민주당은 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재판에 넘긴 지 여섯 시간 만에 당무위를 열고 이 대표의 당 대표직을 유지하기로 결론냈습니다. 논란이 됐던 민주당의 당헌 팔십 조는 기소가 되면 직무를 정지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이 대표에게 예외를 인정하기로 한 겁니다. 당무위 소집도 결론 도출도 전광석화처럼 빨랐습니다. 정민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재명 대표 기소가 발표되자마자 소집된 민주당 당무위는 시작 오십 분 만에 끝났습니다. 뇌물과 배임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 대표와 라임 뒷돈 혐의로 기소된 기동민 정책위 부의장, 이수진 원내대변인의 당직 정지 여부를 논의했지만 결론은 모두 당직 유지였습니다.
정치 탄압 등 부당한 이유가 있음을 인정한다 라고 의결을 했습니다.
민주당 당헌 팔십 조는 부정부패 혐의로 기소되면 직무정지를 하도록 규정하고 있지만 예외를 적용하는 정치 탄압으로 이번 기소를 판단한 겁니다.
정치 탄압의 근거요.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정치 탄압의 근거는 뭐, 어, 설명하지 않아도.
특히 지난해 이 대표가 대표로 선출되기 이틀 전에는 예외를 판단하는 주체를 윤리심판원에서 당대표가 위원장인 당무위로 바꾼 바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당무위는 셀프 구제 비판을 의식해 박홍근 원내대표가 주재했습니다.
셀프 구제 논란이 있을 수 있잖아요.
본인의 사실은 당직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의결에서는 좀 빠지시고.
아.
하지만 당내 비명계는 예외 조항을 악용해 사실상 면죄부를 줬다는 반발과 함께 유신 정당이냐는 비판까지 쏟아냈습니다.
참 답답한 거예요. 음. 당대표가 돼서 개인의 사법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 당을 동원해서 이 의혹 아닙니까?
여당도 민주당이 당헌 조작으로 정치적 목숨줄을 스스로 끊어냈다며 이 대표의 사퇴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TV조선 정민진입니다.